아무 잘못도 없는 시민들이 서울 한복판에서 백오십구 명 사망했습니다. 유가족들이 한파 속에서 오체투지와 일만 오천구백 배를 하며 호소한 것은 진상규명과 재발방지 대책을 세우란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유가족들의 처절한 호소를 외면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피해자는 대한민국 국민만이 아닙니다. 미국을 포함한 열네, 열네 개 나라 스물여섯 명의 외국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엔 시민적 및 정치적 권리위원회도 지난해 십일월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한 전면적이고 독립적이고 공정한 기구 설립, 그리고 고위직을 포함한 책임자들에 대한 사법처리 등을 우리 정부에 권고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무엇이 두려워서 거부권을 행사합니까? 수많은 젊은이들의 죽음에 대해 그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왜 제대로 된 사과를 정부는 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국가가 왜 있고 정부는 왜 존재하는 것입니까? 국민의 삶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 국가와 정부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이태원 참사 초기부터 정부의 책임은 전면 부인하고 현장 실무자의 책임으로 돌리기에 급급했습니다. 지난달 기소되어 재판에 넘겨진 김광호 전 서울청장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마치 고발사주의 피의자 손준성 검사를 오히려 승진시키는 어처구니 없는 인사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이태원 참사 후 십오 개월 김광호 서울경찰청장이 유입, 유임되었던 기간입니다. 경찰 이인자의 자리에서 본인이 인사 영향력을 행사하는 부하 직원들로부터 황제 수사를 받았음에도 기소 의견으로 불구속 송치된 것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었습니다. 책임이 제기되고 수사 대상이 되었을 때부터 이미 직위해제 혹은 수사와 무관한 보직으로 발령내는 것이 너무도 당연한 공무원의 원칙이지만 참사 후 십오 개월, 경찰의 기소 의견 송치 후 십이 개월 이상을 경찰 이인자의 자리에 유임시켰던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겨-, 서울경찰청장의 평균 임기가 일 년이었음을 고려할 때 이태원 참사 책임으로 피의자가 된 이후에도 기소될 때까지 일 년 이상을 경찰 이인자로 유임시킨 것은 털끝만큼도 정부 책임은 인정하지 않겠다는 오기 인사이자 국민무시 정권의 민낯을 보여준 대표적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저와 저의 가칭 조국신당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고합니다. 세월호 참사의 책임을 피하려 했던 박근혜 정권이 국민들에 의해 어떻게 무너졌는지 똑똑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윤 대통령 자신이 직접 나서 진상규명을 약속하고 다시는 이러한 불행한 후진국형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책을 제시해야 합니다. 또한 책임 있는 자에 대하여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어, 유가족분들이 본인들은 국민의힘 지지자도 아니고 민주당 지지자도 아니다. 실제 그 정치적 과거 투표 성향으로 보게 되면 민주당 지지, 민주당에 표 던진 분도 있고 국민의힘 표 던진 분도 있다. 그런데 현 정부가 이 유가족들을 모두 야당편 사람으로 몰아세운 데 대해서 너무너무 분노하고 계십니다. 실제 이태원 참사가 벌어졌던 그 현장에 왔던 피해자 그 청년들의 부모님들이 특정 정당, 뭐 민주당 또는 야사당으로 분류될 수가 있겠습니까? 정치적 성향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과 또 정부와 많은 보수 언론들이 유가족들을 야당 사람이다, 진보 성향이다, 심지어는 뭐 빨갱이다 이런 말까지 비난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분개하셨고, 윤석열 정부가 공정과 상식을 내세우면서 업무를 한다고, 그 국가 업무를 한다고 선언을 했는데 이러한 행태에 대해서 공정과 상식이 아니라 정말 그 불공정과 몰상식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가족 분들께서 같이 모두 같이 하셨던 말씀입니다. 어, 이태원 참사는 이거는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누구도 하늘에서 뭐 천둥이 내려왔다거나 비가 왔다거나 지진이 일어난 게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보통의 청년들이 이태원에 와서 참사를 당했는데 그 청년들에게는 어떠한 잘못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왜 그런 일이 발생했는가에 대한 진상규명을 해야 되는데 그 진상규명은 특정 한 사람 또는 특정 한 기관이 아니라 거기에 관여된 수많은 사람과 수많은 기관이, 정부기관이 있었을 것입니다. 특별을, 특별법을 통해서 그걸 모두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왜 그런 비극이 발생했는지를 밝혀야 이미 세상을 떠나신 피해자분들도 지금 이 추운데 천막에 계신 그 유가족분들도 한이 풀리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 옛날 조선시대 이전에도 한이 풀리지 않으면, 즉 죽음의 원인이 밝혀지지 않게 되면 구천을 또 돈다고 했습니다. 지금 편히 안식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진상규명이 첫 번째고, 진상규명을 하다 보면 두 번째 누가 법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지가 확인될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법, 현재로는 현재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의 심기를 생각하면서 수사와 기소를 하기 때문에 이 수사, 윤, 그 이태원 참, 이태원 참사에 대한 수사의 범위, 강도 등을 조절하고 있거나 약화시키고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따라서 특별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현재 윤석열, 윤석열 검찰의 통제 범위 밖에 있는 국회가 임명한 조사, 수사가 임명한 사람들에 의한 조사와 수사가 필요하다. 그래야만 저 진실규명이 이루, 제대로 이루어지고 어, 책임자도 제대로 처벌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제 정치인이 되기 전에도 그 이태원 그 현장도 제가 찾아갔었고요. 조용히 시민 한 사람으로 추모를 했습니다. 근데 그전에는 제가 대놓고 뭐 제가 왔다라고 서로 홍보할 수 없는 일이었고, 또 오늘은 제가 정치인으로 선언한 지 지금 한 뭐 일주일도 안 됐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이에 참 다른 일정이 많아서 된, 이제 오지를 못했는데, 어, 사실 이 이태원 참사 문제는 다 그 정치가 관련이 되어 있는 일입니다. 왜냐? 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지금 거부를 당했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이 그 거부권을 행사한 건 정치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일에 임박해 있는 재의결 문제도 정치 행위입니다. 이 문제를 제대로 풀려면 정치가 바뀌어야 하고, 이십구 일에 재의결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전 만약에 재의결이 안 된다면 사월 총선 이후에 재발의해서 반드시 특별법을 만들어야 한다 생각하는 입장입니다.